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송TV 채널입니다. 자, 여러분, 황혼의 신부 게임이에요. 제가 아까 한 개 영상 업로드했잖아요. 바로 이비스 페인트로 팬 아트를 그렸어요. 팬 아트 모드 아시죠? 팬 아트는 그림이에요. 팬 아트로 제가 뉴야님 팬 아트를 그렸는데 내일은 피츠토이 캔디님과 루비님 두 분을 팬 아트를 그릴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수왕이님과 그 다음에 또 누구더라? 아, 새로운 분 고양이 이현이님, 그리고 저 이렇게 할 거예요. 아, 롱툴님도 이렇게 팬 아트를 그릴 겁니다. 아 참, 깜빡했네. 한 분 더, 소희님까지 이렇게 팬 아트를 할 겁니다. 팬 아트 하는데 하나하나 좀 힘들긴 해요. 팬 아트 하면서 제가 녹화한 목소리도 안 들렸잖아요. 그건 이유가 있었습니다. 마이크가 끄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조용히 방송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랬어요. 아무튼 오늘은 챕터 15를 할 건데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해주세요. 그러면 챕터 15 시작할게요. Let's get it! 초점이 없는 붉은 눈동자가. 어? 이거 왜 클릭이 안 돼? 아, 됐다. 내 피를 탐내려는 뱀파이어 송곳니. 페스트 성에 온 이후 이 광경을 몇 번이나 봐왔지만 똑같으면서도 뭔가가 달랐다. 라겐!
저에게 신선한 피를.
정신 차려요.
마늘에 태어난 자의 특별한 피를.
라겐의 흡혈을 허락한다. 다이아가 부족한 경우는 다이아를 구매하는 게 나은다. 아, 다이아 많아져야 돼. 다이아 더 주세요. 아, 다이아가 부족해. 왜 하필 매번 이렇게 넘어갈 수 없어. 어떻게든 라겐이 정신 차리게 해야 하는데.
용서하십시오. 저에게 당신의 피를 마시는 것을, 당신의 피를 범하는 것을 용서하십시오.
나의 마지막 저항은 결국 통하지 않았고 피를 뚫고 날카로운 아픔이 잠시 느껴졌다. 라게,
당신은
움직임이 멈춘 것 같은데. 라겐,
이게 무슨 일이지?
제정신으로 돌아온 거예요?
내가 지금 무슨 짓을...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라.
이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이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라겐. 그쵸, 여러분들? 기억이 안 나요?
내가 당신의 피를 마신 거인가? 억지로?
네. 많이 당황했다고 말한다. 정말 기억이 나지 않느냐고 묻는다. 아무리 이름을 부르고 어깨를 흔들어도 제 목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았어요. 방금 전 일이 정말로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눈도 계속 붉은색이었고.
내 눈이 붉은색이었다고?
네, 지금은 원래대로 돌아왔네요. 정말 괜찮은 거예요?
말도 안 돼. 미안하다. 잠시 생각을 정리하고 오지.
라겐! 확실히 뭔가 이상하긴 했어. 시온이나 제이드도 붉은 눈이 될 때가 있었고 피를 달라고 이성을 잃을 때도 있었지만 기억을 잃거나 하지는 않았을 텐데 오히려 본능에 충실한 느낌이었다고 할까? 그런데 라겐은 무언가에 홀린 듯한 느낌 아닌가? 그날 밤은 더 이상 잠이 오지 않았다. 덩그러니 남겨진 방 안에서 나는 혼자 시간이 지나기를 기다릴 뿐이었다. 라겐은 방까지 안 들어올 생각인 건가? 하긴 본인도 당황스러워하는 눈치였고. 그런데 그렇게까지 놀랄 필요가 있나? 뱀파이어가 흡혈을 하는 건 밥 먹는 것과 똑같은 일인데 내가 너무 뱀파이어에 익숙해진 건가?
어젯밤은 정말 뭐였을까? 꿈 내용도 이상했던 것 같고. 아! 그러네. 이상한 꿈이었어. 보름달이 붉게 변하는. 그러고 일어나 보니 라겐이 이상했었지? 그래, 맞아. 지난화 영상을 못 본 분은 지난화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맛있는 냄새. 그 어떤 것보다 달콤한 향기로.
아, 솔직히 라겐에게 피 빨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그러고 보니 시온도 제이드도 내 피에 대해 그런 이야기를 했었지? 내가 내 피가 특별한 더 맛있는 건가? 내 피에 특별한 힘이 있나? 내 피에 특별한 힘이 있나? 그럴 리가. 집안이 대대로 뱀파이어 헌터이기는 해도 보통 사람들과 다른 건 없었는데 엄마도 평범한 사람이었다고 했고 그렇다면 뭔가 다른 이유가 잘 모르겠지만 시온은 내 피를 마시면 힘이 회복된다고 했어. 제이드는 영감을 얻는다고 했었지? 그렇다면 라겐한테도 뭔가 능력이 생길까? 라겐이 오면 물어봐야겠다. 그나저나 언제 올까? 배고프다. 누구세요? 라겐? 제이드! 제이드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니야, 제이드.
제이드! 제이드 옆에 있는 거 앵무새 파친 여전하네. 귀엽다. 제이드, 잘 지냈어요? 몸은 괜찮아요?
인간 여자.
<laughs> 귀여워.
살아있다.
아, 귀여워. 목소리 들을 때마다 귀여워. 왜, 파친, 잘 있었어?
내 걱정보다 자기 걱정을 해야 하지 않아? 넌 지금 다른 곳으로 납치된 거잖아.
그건, 그렇지만.
뭐, 라겐은 허튼 짓 하지는 않겠지만.
아, 어젯밤이 일은 그냥 비밀로 해두자. 그나저나 여긴 어쩐 일이에요?
라킨이 데려간 걸 알고 있으니까 잠깐 이야기 시간을 달라고 부탁했어.
그렇구나.
그날 밤에는 내가 미안했어. 만족할 수 있는 작품을 그려본 게 너무 오랜만이어서 내가 잠깐 이성을 잃었어.
제이드. 오, 제이드. 그런 슬픈 눈으로 보지 마. 내 마음이 약해지잖아. 사실 여러분들, 저는 이런 슬픈 눈을 보면 제 마음이 약해져요.
이거 내 방에 두고 갔던 거야. 심심할 것 같아서 다시 가지고 왔어. 내 거 맞지?
아, 이건 한네스가 줬던 책이네. 고마워요.
나도 알아. 한계는 스스로 넘어야 한다는 거. 하지만 내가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는 꼭 다시 돌아와주면 좋겠어. 나의 뮤즈로.
제이드.
인간 여자.
<laughs> 마치 너무 귀엽다.
파첸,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눈송이는 먹이가 아니야. 방금 내 뮤즈라고 했잖아.
맛없어. 버려.
그리고 눈송이 피는 세상에 제일 맛있거든? 알지도 못하면서.
아,
그럼 난 이만 갈게.
네, 또 봐요. 제이드가 사과를 하러 올 줄은 몰랐네. 책이라. 응? 한네스가 준 책 중에 이런 게 있었던 건가? 오래된 동화책 같은데. 옛날 옛날 이 세상에는 여러 종족이 뒤섞여 있었다. 각기 다른 존재들은 무리를 지어 대부분 같은 지역에서 살았지요. 인간계, 마계, 천계, 신계. 이런 이야기는 처음 보는데. 그중 마물이 모여 사는 마계는 마왕이라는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가 그들을 통치하고 있었답니다. 마계?
마왕은 매우 욕심이 많아서 자신이 오래도록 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에게 위협이 되는 종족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 어떤 성에 가둬버렸답니다. 어떤 성에 가뒀다고? 그들은 불리함하게도 성에 갇히게 되었지만 위대한 마왕 앞에 어떤 불만도 말할 수 없었답니다. 그러나 마왕의 힘은 무제한이 아닌지라 990번째 만월이 되는 날 마력이 가장 약해져 저주의 힘이 풀리기 위해 천하고나 했어요. 마왕은 그럴 때마다 개기월식의 밤에 자신의 힘을 나눠가지고 태어난 아기를 찾아와서 꿀꺽 잡아먹고 힘을 회복했답니다. 잠깐, 이게 무슨 이야기야? 이게 끝이야? 게다가 이거 예전에 시온이 나한테 했던 얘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설마.
제이드는 왔다 갔나?
아, 라겐! 아침에 저렇게 나가버린 뒤 처음이라니. 얼른 보기가 조금 어색하네.
몸 상태는 어떻지?
전 괜찮아요.
식사는?
저쪽 쟁반에 놓여있던 거 다 먹었어요.
다행이군. 눈송,
네?
당신에게 제안할 것이 있어.
제안이요?
당신의 피를 한 번만 더 마시게 해줘.
제가 싫다고 하면요. 제가 싫다고 하면요. 제가 싫다고 하면요.
그렇다면 마시지 않겠어. 말해두지. 어젯밤에 나와는 달라. 난 지금 이성도 잃지 않았고 정신도 또렷하니까.
그럼 왜?
확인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
어젯밤 일을 떠올리면 아직도 조금 불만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렇게까지 이야기하니 알겠어요.
고맙다.
피를 준다고 했을 때 고맙다는 말은 처음 듣는 것 같은데. 내가 지나치게 관대한 걸까? 아니면 라겐의 인간적인 눈동자가 나를 조금 더 관대하게 만든 걸까? 조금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챕터 15장이 종료됐습니다. 어땠나요? 재밌었죠? 재밌었다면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사진, 또 공통의 사진이 좀 많이 모였네요. 생각보다. 이 사진, 뭐랄까, 이거 진짜 멋지긴 한데 어마무시하긴 하네요. 솔직히 이 사진도 얻을 줄 몰랐어요, 여러분들. 아까 책 읽으면서 진짜 뭐였지? 제가 진짜 책 읽는 장면을 보는 것 같아요. 이 애기가 이 여주인공인 것 같아요. 5월 17일날 태어났다고 했잖아요? 5월 17일날 영상 못 보신 분들 제 채널 한번 찾아서 보세요. 5월 17일날 개기월식 같은 거 모두 아시죠? 붉은색으로 변하잖아요. 달이. 말하자면 태양과 달이 서로 모여서 개기월식처럼 막 이렇게 가려져서 하는 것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도 개기월식 본 친구들이 있으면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저는 한 번도 개기월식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TV나 사진 속에서만 개기월식을 본 적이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본 적이 없답니다. 아까 라겐의 사진도 얻었지만 라겐의 사진은 두 개밖에 얻지 못했네. 아쉬워. 아무튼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눌러줘요. 그리고 우리 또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네, 다음 영상, 세 번째 영상 올릴 거는 블러드 키스 영상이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 안녕!